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후회란 단어 있어요. 우리 살면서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 후회가 영어로는 단어가 세 개가 있는데 어떤 의미 차이가 있는지 하나하나씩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어의 후회는요, regret란 후회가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또 remorse란 후회가 있습니다. 처음 들어보신 분들 계실 거고요. Repentance, 요거는 역시 후회 또는 회개라고 해서 종교적 느낌 나는 단어인데요. 각각의 뜻은 이렇습니다. Regret는 과거에 행한 부정적 행위에 대한 후회죠. 긍정적 행위에 대해서 후회는 잘 안 하죠. 또 예기치 못한 그러한 그 일에 대해서 후회하는 거죠. 그리고 안타까움이 강하죠. 하, 내가 왜 그랬을까? 그런 후회, 그런 느낌인데요. 가장 일반적이죠. Remorse란 죄책감이 듭니다. 머릿속에서 계속 괴로움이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remorse가 되면 수치, 분노, 양심 이런 게 막 아프고요. 굴욕이 막 생기고 벌써 regret보다 강하다는 느낌이 확 들죠. 그리고 당연히 후회는 얘기할 필요도 없죠. 이미 이루어진 일이죠. 자, repentance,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회개란 뜻으로 종교적으로 많이 나오는 단어고요. 일상생활에서보다는 종교단체에서 많이 쓰는 말이겠죠. 자, 그러면 예를 통해서 하나하나 보시죠. I used words that I deeply regret. 나는 단어들을 사용했다. 즉 말을 썼다는 얘기죠. 말을 했는데 그것을 내가 deeply regret. 깊이 후회하는. 그러니까 후회하는 건 지금이고 말을 쓴 건 조금 전이란 얘기죠. 그래서 내가 깊게 후회하는 말을 했다. 아휴, 내가 왜 그 말 했을까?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 문장 보시면 My only regret is that I didn't do it sooner. 이때 regret는 형태가 똑같죠. 근데 명사입니다. 나의 유일한 후회는 뭐다? 내가 그것을 더 빨리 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후회. 자, 그러면요. Remorse는 He shows no remorse for his actions. 그는 전혀 후회를 보이지 않는다. 그의 행위에 대해서. 그러니까 자신의 한 행동에 대해서 전혀 참회하거나 이렇게 괴로워하거나 그런 게 없다. 앞에 remorse를 기억하신다면 굉장히 괴로워하고 수치, 굴욕 느끼고 막 그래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다는 얘기죠. Regret보다 좀 한 단계 큽니다.
You have a bad case of buyer's remorse 했는데요. 자, buyer's remorse는 사는 사람의 후회, 이게 그 우리식으로 표현하는 그 직역이지만 영어적으로는 그렇죠. 내가 어떤 물건을 샀습니다. 사고 나서 아이고 내가 이거 왜 샀나 그러면서 머리 펑펑 치잖아요. 주먹으로 또는 가슴 치거나. 그럴 때가 buyer's remorse죠. 아이고 또 샀네 또 샀네 그러면서 a bad case of 하면 나쁜 사례다. 이건 직역이고요. 너는 지금 물건 사놓고 진창 후회하고 있다. 그런 소리가 됩니다. 뜻이요. 자, 세 번째는요. God is forgiving to those who repent. 종교에서 많이 보이죠. God. 하나님은 용서를 하신다. 어떤 사람에게? 회개하는 사람에게. Repent는요, repentance의 동사 형태입니다. 그리고 뭐뭐 하는 사람들 하면 those who 이렇게 하시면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 Repentance implies a change in direction 하는데요. 회개란 imply 한다라면 IM이 있죠. 원래 IN인데 발음이 P가 입술이 두 개가 붙었다 떨어지기 때문에 M으로 역시 M도 입술이 두 개가 붙었다 떨어지거든요. 그렇게 되는데 imply라는 건 노골적으로 드러내진 않지만 암시한다, 내포한다 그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방향의 전환, 방향의 변화를 의미한다. 앞뒤 문맥이 있어야 되겠지만 회개를 하면 사람이 바뀐다는 것이 내포된다. 그런 의미가 전달되는 것이 이 표현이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후회라는 단어의 설명과 예문을 자세히 알아봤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우리말로 똑같습니다. 영어로는 살짝 다른데 섞어서도 크게 지장 없는 ready 그리고 prepared 라는 단어 두 가지를 여러분과 같이 상세히 다루겠습니다. 감사합니다.